사도행전 17장 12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따라서 그들 가운데서 믿게 된 사람이 많이 생겼다. 또 지체가 높은 그리스 여자들과 남자들 가운데서도 믿게 된 사람이 적지 않았다. 데살로니가의 유대 사람들은 바울이 베리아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알고서 거기에도 가서 무리를 선동하여 소동을 벌였다. 그때 신도들이 곧바로 바울을 바닷가로 떠나 보냈다. 그러나 실라와 디모데는 거기에 그대로 남아 있었다. 바울을 안내하는 사람들이 바울을 아테네까지 인도하였다. 그들은 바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가 할 수 있는 대로 빨리 그에게로 와야 한다는 지시를 받아 가지고 베리아로 떠나갔다. 아멘. 베리아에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새로 믿은 자들이 매일마다 성경을 연구했습니다. 그 수가 늘어났습니다. 믿는 사람 중에는 귀부인도 있었고 남자도 있었습니다. 지체 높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12절에 따라서 그들 가운데 믿게 된 사람이 많이 생겼다. 또 지체가 높은 그리스 여자들과 남자들 가운데에서도 믿게 된 사람이 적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지체 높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11절은 믿음의 질이라고 하면 12절은 양적인 성장을 보여줍니다. 교회가 이렇게 성장해야 합니다. 질적으로, 양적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에드가 후바는 성경은 사람에게 완전한 인생을 지도해주는 확실한 인도자이다. 그것은 영적 식물의 근원이요 선량한 생활로 인도하는 영감이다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읽고 깊이 있게 연구해서 영의 양식으로 삼아야 합니다. 이단 중에 베리아가 있습니다. 이단 베리아는 지나치게 귀신을 강조합니다. 무좀에 걸려도 귀신 들린 것이고 모든 병은 귀신 들린 것이라고 합니다. 정신질환에 걸려서 고통받는 사람이 있고 귀신에 의해서 미친 사람도 있습니다. 정신질환자는 정신과에 가서 약을 먹으면 약이 더 씁니다. 귀신에 미친 사람은 약을 먹어도 듣질 않습니다. 증상은 비슷합니다.
물론 귀신 들린 것과 정신질환이 겹쳐서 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질환이냐 귀신에 미친 거냐 구분이 되어야 되는데 무조건 귀신 들렸다고 하기 때문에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거죠. 또 이 베레아 이단은 침례를 강조해서 세례받는 사람들도 다시 물속에 들어갔다 나와야 한다고 말합니다. 베레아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고상했다고 했습니다. 베레아는 우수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불행하게도 베레아 그러면 이단 교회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교회의 우수한 것들을 이단들이 사용함으로 아주 나쁜 이미지를 오늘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름만 보고서 좋은 이름이라고 바른 교리를 가르치는 교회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름만 좋지 사실은 사이비요 이단입니다. 13절에 데살로니가의 유대 사람들은 바울이 베레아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알고서 거기에도 가서 무리를 선동하여 소동을 벌였다고 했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까지는 75km 떨어져 있습니다. 베레아는 올림포스 산맥의 언덕에 자리 잡고 있는 조용한 전원도시입니다. 오늘날은 베리아라고 합니다. 지정학적으로 외진 곳이어서 정치적으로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상업적으로도 그리 번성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데살로니가 형제들이 바울의 처신처로 선택했습니다. 데살로니가의 유대 사람들은 베레아까지 원정 와서 무리를 선동하고 소동을 벌였습니다. 지독한 사람들입니다. 교회를 핍박하는 일에 매우 열심이었습니다. 이들의 배후에 사단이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교회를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데에 사단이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신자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게 하려고 사단이 일하고 있습니다. 14절에 그때에 신도들이 곧바로 바울을 바닷가로 떠나보냈다. 그러나 실라와 디모데는 거기에 그대로 남아 있었다고 했습니다. 박해로 인해서 바울은 아테네로 떠나가고 실라와 디모데가 남았습니다. 실라와 디모데는 베레아에 남아서 신앙 양육을 했습니다. 바울이 박해의 대상이었습니다. 회당에서 말씀을 전한 사람은 바울이었기 때문에 바울이 핍박자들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박해로 인해서 더 빠른 속도로 복음이 전해지게 했습니다. 바울은 박해를 피해가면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박해를 받았으니, 유대인 회당에서 박해를 받았으니 이제 그만 전도하지 하는 말을 하는 사람은 바울이나 바울을 따르는 사람 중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0장 23절에서 이 고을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고을로 피하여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이스라엘의 고을들을 다 돌기 전에 인자가 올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충실하게 이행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땅이 넓은 나라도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땅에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여기서 전도하는 지역은 이스라엘보다 훨씬 넓습니다. 핍박을 받으면 다른 지역에 가서 전도하면 됩니다. 15절에 바울을 안내하는 사람들이 바울을 아테네까지 인도하였다고 했습니다. 베레아에서 아테네는 육로로 320km입니다. 그러나 해로로 갔습니다. 육로로 가는 것보다 바다로 가는 것이 훨씬 빨랐을 것입니다. 바울을 아테네까지 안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먼 길을 동행했습니다. 바울의 신변을 염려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형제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 일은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같이 더불어 하는 것입니다. 팀으로 일해야 합니다. 한 사람이 모든 일을 다 하는 것은 좋은 일이 아닙니다. 바울을 사랑해서 바울과 동행했습니다. 동행하는 자들은 바울과 함께하면서 많은 것들을 바울을 통해서 배우고 본받았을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한 제자들이 예수님에게서 배웠던 것처럼 바울과 함께했던 자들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바울을 통해서 배웠을 것입니다. 15절에 그들은 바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가 할 수 있는 대로 빨리 그에게로 와야 한다는 지시를 받아가지고 베레아로 떠나갔다고 했습니다. 실라와 디모데도 바울에게로 할 수 있는 대로 빨리 오게 했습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양육 사역을 빨리 마치고 돌아오라고 바울은 말했습니다. 그렇게 하라고 자기를 바래다 준 사람들에게 말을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바울의 사역에 꼭 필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 혼자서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받아들여서 결실하는 옥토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 훈련에 참여해야 합니다. 박해라는 어려움이 있지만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성장하는 것을 기뻐하고 전도하고 양육해서 교회 성장을 목표로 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도하고 양육해서 교회가 성장하게 하옵소서. 또 다른 지역에서도 전도하고 양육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자라가게 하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저희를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저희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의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